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마태복음 16장 성경칼럼 요절 16절 23절 제목 하나님의 비밀. 인간으로 태어나서 꼭 알아야 할 딱 한 사람을 꼽으라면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예수님이지만 세상에서는 그 이유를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비밀로 감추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비밀이란 주도권을 가진 쪽이 알려주어야만 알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부터 3절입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기독교만이 계시 종교라고 할 때의 계시의 원어 아포칼립시스는 드러내 보인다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진정한 정체를 도저히 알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알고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고 인생 최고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을 꼭 알아야 하는 이유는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모세를 통해서 온 율법은 하나님을 계시해 주는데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려주기에 넉넉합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부터 18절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마태복음 16장은 예수님 생애에 있어 극적 전환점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함께 힘을 합했다는 것은 지금으로 보자면 정적 관계인 여야가 한 팀이 된 것과 같습니다. 1절. 이 모습은 세상이 예수와 교회를 압살하기 위해서는 원수일지라도 힘을 합치는 것을 예표합니다. 주님은 표적을 통한 자기 계시로 메시아임을 알렸지만 이제는 제자들에게도 본격적으로 메시아임을 드러냅니다. 공생애 기간이 3년이 될 때쯤이고 수난의 시기는 2개월 남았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하시는 것은 메시아의 계시를 주도하신다는 의미입니다. 15절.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베드로 자신에게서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분명히 합니다. 이는 후에 베드로의 인간적 생각에서 나온 실책 과정에서 증명됩니다. 21절부터 23절. 3년의 농축된 제자 훈련을 받은 베드로로서는 실망스런 수준이지만 그는 영광스런 신앙 고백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예수님을 정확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
그리스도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구세주이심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서 주목할 것은 베드로에 대한 원어 해석입니다. 인간 베드로는 원어가 페트로스로 남성형입니다. 예수님이 사용한 베드로의 뜻인 반석은 여성형인 페트라를 써서 인간이 아닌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확실히 합니다. 18절. 창립자가 주님인 이 교회는 누구도 건드릴 수 없고 영적 정권을 가졌습니다. 19절. 이 사실은 베드로가 신앙 고백 후에 바로 책망받는 모습으로 증명됩니다. 23절. 예수님을 구세주와 하나님으로 알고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일꾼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부터 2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님은 단 한 분뿐인 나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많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지만 주님, 즉 주인으로 섬기는 데에는 미치지 못함을 목격합니다. 은혜 받은 우리가 이제 그 사명도 잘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시편 116편 12절부터 14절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